구독. 구독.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조금 새로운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제 영상의 구독자님이시고, 이 구독자분이 이제 라오스에서 한국어 공부를 하고 있는 라오스 현지 여성과 이렇게 조금 교류가 있는데, 그 친구한테 이제 약간의 생활비를 지원을 해주고 싶다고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그분한테 이제 일정 금액을 송금을 받고 제가 이제 전달을 해주는 그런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큰 금액은 아니지만 어쨌든 이 친구들한테는 엄청나게 큰 도움이 되는 금액이기 때문에 그 금액을 이제 팍슨몰에 가서 환전을 좀 해가지고 팍슨몰에서 만나서 전달을 한번 해보는 그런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저 혼자 가면은 이 언어 소통이 힘들기 때문에 떱과 함께 같이 가서 전달하는 그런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팍슨몰에 왔고요. 금액은 10만원인데 요거를 이제 깁으로 하면은 대략 한 170만 깁 정도 됩니다. 일단 들어가서 환전부터 할게요.
안녕하세요.
어쩜 이렇게 부끄러울까? 뭐 행사하나 보네. 아무튼 팍슨몰 들어오시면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 웨스턴 유니온 있거든요. 여기도 환율을 꽤 잘 쳐줘서 주말 같을 때 여행자 거리 쪽에 문 안 열 땐 여기서 바꾸시면 됩니다. 193만 2천. 정확하게 3,000바트로 나누면 64만 4천 이 정도 되네요. 64만 4천이 1000바트니까 요거를 태국 바트 환율로 하면은 169만 4천 뭐 이렇게 나오죠. 요거를 이제 그냥 170만 깁으로 계산해서 주겠습니다. ສະບາຍດີ. 안녕하세요.
ລາວຊວນໄປກິນເຂົ້າ.
ເຈົ້າກິນເຂົ້າແລ້ວບໍ່?
ຢາກກິນເຂົ້າ.
그러면 저희 가서 ກິນເຂົ້າ 하자. ກິນເຂົ້າ.
ໄປ.
한국말 할 수 있어요?
ແລ້ວເຈົ້າຮຽນອັນພາສາເກົາຫຼີດົນແລ້ວບໍ່?
2 เดือน 2 เดือนไป 2 เดือน
두 달? ไปกิน
ไปกินข้าว
이제 요 친구가 폼이란 친구고, 요 친구는 친구 따라온 친구 같아요. 여기서 뭐 이런 거 행사 같은 거 하는 건지 야시장인지 오랜만에 나와갖고 모르겠네. 뭐 아무튼 여기서 간단하게 밥 먹으면서 돈도 주고 뭐 몇 가지 간단한 질문도 하고 해보겠습니다. 애들이 도저히 먹을 걸 못 골라서 그냥 여기로 내려왔습니다. 푸드코트에서 간단하게 먹고. 짜오스 폼
ปุ้ มปุ้ย
폼뿌이? 짜오?
นู นี่ ชื่อนูนี่
어? 눈이? 폼뿌이 눈이. 아유 짝띠.
เศร้า
싸오 20살.
ชื่อมึง
똑같아. 쌤쌤.
จำปาสัก
โอ้อยู่จำปาสักจำปาสัก
참파삭. 집이 참파삭.
อาหารเหลือ
<laughs> เออแฟนเอื้อยเราเฮ็ดเกี่ยวกับ YouTube 지금
둘이.
Vientiane สอง
둘이. 황태우.
ห้องแถวอยู่ไส บอนอยู่คำฮุงคำฮุง กงโดก คำฮุงเดือนหนึงเท่าไหร่
황태우. 동독. 동독.
เดือนหนึ่ง800,000
โอ้ เดือนหนึ่ง800,000
패셋. 한 달에 80만 끼. 둘이 그러면 40만, 40만 이렇게 해서 되는 거야? 한 달 생활비는 어떻게 지출하는지?
ประมาณ2 ล้าน
2 ล้าน 2 ล้าน up เหรอ
อ๋อซ้ำนี้
지출 내역이 뭐야? 지출 내역?
มีเอ็นจุน้องใส่ใจยังไง
아, 이거 뭐 화장하고 밥 사 먹고.
เราแล้วให้บ่แม่นติ บ่แม่นอ่ะ
บ่แม่น บ่แม่นบ่แม่นบ่แม่นบ่แม่น
น้องไปเอาอยู่ไหนเลยอันนี้
중주가 타오다이야?
อันถ้า1,200หรือ1,500
ตอนน้องมาเรียนนะ1,200,000แต่ว่าเดี๋ยวนี้1,500,000
ບໍ່
아, 한 학기에 150만 끼.
ອືມ
한 학기가 3이야?
ອືມ
3, 3달?
ຫາຖາມ ແລ້ວ
생활비 충당 어떻게 하는지, 한 달에 200만 끼를 어떻게 충당하는지.
ມັນກະແລ້ວແຕ່ເດືອນ
ຂຶ້ນກັບເດືອນເນາະ ຂຶ້ນກັບ
다 한 달 생활비 충당은 집에서 대충 지원을 받는다고 하네요.
ແລ້ວ ລາຍຈ່າຍ ຕ່າງໆນີ້ ຄື ອັນ ຈຸ ນ້ອງ ຮຽນ ຈຸນ້ອງ ຮຽນ ພາກ
뭐 따로 알바 같은 건 안 한다고 하네요. 봐봐봐. 봐봐봐.
ງາມຢູ່ບໍ່
봐봐봐봐.
ໂອ້ຍ ຕ້ອງເອົາວິນ
ໂອເຄ
ອຸ້ຍ ແຟນກັນເນາະ ໄດ້ໄດ້ ເອື້ອຍກໍໄປເກົາຫຼີຕະຫຼອດ
ອັນກໍຍັງບໍ່ໄດ້ໄປເທື່ອ ເພາະວ່າຫາກໍຄົບກັນ
낀끼네. 이거?
ພໍ່ແມ່ເຮັດວຽກຫຍັງ
ພໍ່ກັບແມ່ບໍ່ໄດ້ເຮັດວຽກ ເພາະວ່າອ້າຍນັ້ນໄປເຮັດວຽກຢູ່ໄທແລ້ວ
ໂອ້ ໂອປາ 태국?
아, 오빠는 태국 가서 일하고, 엄마 아버지는 집에 계시고.
ເອີ ມີນາບໍ່ ເພິ່ນມີ
ມີນາບໍ່ ໂອ້ຍ ເຮັດ ນາແລ້ວກະເຮັດສວນ ສວນມັນ
ເອີ ໄດ້ເຮັດນາບໍ່ ເຮັດ ເນາະ ສວນມັນຕົ້ນ ອໍ
ໂດຍ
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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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낀. 낀, 낀. 아무튼, 아, 제일 중요한 거를 해야지.
ເດີ
기분 좋게 밥 먹고 가라고. 거짓 없이 합니다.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 열일곱.
ເດືອນບໍ່ ຮູ້ຈຳກັບລາວໄດ້ແນວ ໃດ
ຂ້ອຍແອັບ
ແອັບຫຍັງ
이거, 콩 까울리 오빠, 짜오.
ໂອປາຝາກມາ ໃຫ້
짜오 낀낀 하라고.
감사합니다.
여기다가 감사합니다. <laughs> 전달은 했고 애들 밥 먹이고 보내겠습니다.
ອັນນີ້ມັນ ແຟນເກົ່າ ຝາກມາໃຫ້ ເອື້ອຍຫັ້ນອັດ
그럼 이 친구들은 불편해하니까 여기서 인사하겠습니다. 빠이빠이 한 번만 해줘요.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
여기 여기 여기. 다음. 애들이 쑥스러워가지고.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후원금, 지원금을 전달하고 또 그 구독자 형님께서 보내주신 5만원 가지고 이제 저 친구들하고 같이 저녁 식사까지 하는 그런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이제 저희도 그만 빠이빠이 하겠습니다. 좀 부족하고 어설플 수 있지만 뭐 또 요런 컨텐츠 기회가 있으면 또 찍어 보겠습니다. 요런 자세한 문의는 댓글 말고 인스타로 DM 주시면 되니까 참고해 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애기. 구독, 구독.